네, DIFA 토프 모빌리티 전시장이고요. 예, 저쪽에 SKT 이제 조비 UAM이 있는데 지금 토프 모빌리티는 슬로베니아의 이제 피피스트렐, 예, 여기 있어요. 회사 이름이. 여기 충전기 쪽에 보면 저기 있죠? 요 피피스트렐의 기체를 이제 들여와서 요걸로 이제 UAM 비즈니스를 좀 하려고 그러고요. 지금 요 기체는 2인승 이제 경비행기 정도인 거죠. 그래서 보시면 저쪽에 좌석이 이제 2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전기 100% 전기 추진 모빌리티이고, 요걸 가지고서 UAM 비즈니스를 좀 하려고 그러고요. 이제 조만간 9인승 비즈니스를 좀 가지고 오면 본격적으로 뭐 울릉도나 섬 같은 부분들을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, 그 UAM 비즈니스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쭉 한번 보실까요? 네. 네, 지금 기체 들여와서 이제 뭐 인증, 국내 인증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. 토프 모빌리티였습니다.